이번 시간에는 접속사 如果에 대해서 학습하기로 하죠. 如果 영어의 if절이죠. 가정문을 만들 때 쓰이죠. 만약 가정을 나타내며 뒤에 就와 잘 어울린다. 如果나 要是는요, 회화체에서 많이 써요. 구어체에서. 근데 假如나 倘若는 서면어, 책에서 많이 고문투 비슷하게 많이 쓰이는 거죠. 여러분들 如果가 나오면은요, 무조건 뒤에 就가 따라 붙는다고 생각하면 편해요. 안 나올 때도 있지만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就가 따라 나온다. 봅시다. 他如果能来, 그가 올 수 있다면, 만약 올 수 있다면 就太好了, 정말 좋죠. 你如果见到他, 만약 당신이 그를 본다면은 就代我, 여기서는 代는 대신하죠. 나를 대신해서 向他问好, 그에게 안부 전해주세요. 여러분들 向他问好는 알아두는 게 좋아요. 그에게 안부 전해주세요 라는 뜻으로 쓰인 거예요. 그래서 如果는 if절이다. 뒤에 就를 갖고 나온다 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은 도움이 돼요. 오늘 나오는 단어 봅시다. 如果 접속사로서 만일, 만약의 뜻이고 就 부사죠. 그 다음에 更 더욱, 面条 국수죠. 문제 봅시다. 如果就更好了有面条. 자, 십 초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. 네, 수고들 하셨어요. 같이 풀어봅시다. 如果 만약이죠. 就 같이 연결된다고 그래요. 뒤에 걸 봤죠. 更好了 더욱 좋을 텐데 대부분 이렇게 了가 있으면은 대부분 문장 끝으로 보내면 맞아요. 有面条 뭐가 국수가 있으면은 더 좋을 텐데. 그래서 如果有面条就更好了 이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. 만약 국수가 있다면 더 좋았을 텐데. 지금도 좋아요. 更, 更이 들어가면 영어의 뭐의 뜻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如果有面条就更好了예요. 쉬운 문제지만 如果가 나오는 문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. 오 초 드릴게요. 네, 이번 시간에는 如果 의미와 예문을 알아봤어요. 要是라고도 하고 假如라고도 하고 倘若라고도 하죠. 어떨 때 要是, 어떨 때 假如, 어떨 때 倘若를 쓰는지 여러분들 기억해 두세요. 如果 뒤에 뭐 갖고 나온다? 就 갖고 나온다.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. 가정복문에 많이 쓰인다는 거죠. if절에 많이 쓰인다. 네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수고들 하셨어요.